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베레스의 행적 두 번째로 베레스 가문과 세라 가문입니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의 가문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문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역대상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첫째로 베레스의 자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레스는 역대상 이 장 오 절 말씀 보니까 헤스론과 하물 두 사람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 베레스와 그의 아들 헤스론의 계보에서 훗날 구원의 주, 생명의 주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유다는 베레스를 낳았죠. 그리고 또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계보에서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님께서 나오시게 된 것입니다. 큰 두 번째 세라의 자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는 다말과 관계를 해서 그들을 통해서 베레스와 세라가 나왔습니다. 이 베레스의 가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죠. 그렇다면 세라의 가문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첫째로 세라의 자손 가운데 아간이 태어났습니다. 역대상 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 보세요. 세라의 아들은 다섯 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시므리, 에단, 헤만, 갈골, 다라 다섯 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가르미의 아들은 아갈이니 저는 마땅히 멸할 물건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자며, 이 아갈이 바로 가나안 정복 시 나타났던 아간이라는 도둑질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세라의 자손 가운데 아간이 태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첫째로 아갈은 아간을 의미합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 쓰신 맹세 언약의 영원한 대제사장 육십팔 페이지 보세요. 여기 아갈은 여호수아 칠 장에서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금덩이 오십 세겔을 훔친 아간을 가리킨다. 아갈이 곧 아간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여리고성을 점령한 후에 아이성을 공격했죠. 그러나 비참한 패배를 당하였습니다. 여호수아 칠 장 사 절 말씀 보세요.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길 줄 알고 당당하게 진격하였는데 예상치 못한 패배를 당한 거죠. 그 이유를 알아봤더니 아간의 도둑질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패배의 원인을 뽑았더니 아간이 뽑혔습니다. 여호수아 칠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세요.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각 지파대로 나오게 했죠. 그래서 먼저 유다 지파가 뽑혔죠. 그리고 유다 지파 가운데 세라 족속이 뽑혔습니다. 그리고 세라 족속의 남자들 가운데 삽디가 뽑혔습니다. 그리고 삽디의 가족 가운데 갈미의 아들인, 가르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라고 여호수아 칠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라의 가문은 아간으로 인하여 치욕스러운 가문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호수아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아간이 고백합니다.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은 이백 세겔, 또 오십 세겔 중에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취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맹세 언약의 영원한 대제사장, 구속사 시리즈 제육 권 육십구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역대기 족보에 아간을 강조하여 기록하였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에게 아간처럼 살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하지 말고 욕심을 품지 말고 성별되게 살도록 권고하시기 위하여 깨닫게 하는 본으로서, 본보기로서 아간을, 아가를 세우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베레스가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간 것에 구속사적 교훈은 무엇입니까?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백육십삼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레스가 근친상간의 집안에서 태어난 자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간 것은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이 인간의 혈통이나 출신 배경이나 상식을 초월하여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가운데 진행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베레스가 태 속에서 세라를 밀치고 나옴으로 장자가 되었듯이 우리에게도 베레스처럼 믿음의 장자가 되기 위한 적극적인 용단, 결사적인 믿음의 다름질이 필요합니다. 적극적인 용단, 결사적인 믿음의 다름질이 필요하다. 이렇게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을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믿음의 장자, 구속사 말씀의 장자가 되기 위해서는 천성에서 주시는 영원한 상을 바라보며 날마다 믿음의 다름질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또 달리기 하는 사람이 좌우를 쳐다보지 않듯이 오직 목표만 쳐다보고 천성을 향하여 다름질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레스 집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거룩한 계보에 올라간 집안이었습니다. 그러나 세라의 집안은 도둑질하여 이스라엘을 패망케 한 아간이 온 집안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믿음으로 신령한 베레스의 집안에 속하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제 베레스처럼 믿음의 장자, 구속사 말씀의 장자가 되기 위하여 오직 천성을 향하여 좌우를 쳐다보지 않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의 남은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다름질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